大家好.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계셨습니까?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여러분, 예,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우리 중국어 입문반 44번째 강의입니다. 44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교재 준비하시고요. 예, 지난 시간까지 우리 파트 2까지 우리 배우고 한번 훑어봤어요. 제1과부터 10과까지 복습을 한번 했었죠. 예, 드디어 오늘 우리가 계속 진도를 나가게 됐네요. 오늘부터는 우리 파트 3에 들어갑니다. 파트 3에 들어가서 11과 우리 오늘 배우게 될 겁니다. 먼저 여러분 115쪽 펼치시길 바랍니다. 교재요. 115쪽 보면 맨 아래에 단어가 있어요. 맨 아래 단어 보면 첫 번째 干이란 단어 있어요. 干. 예, 이거 干은 무엇을 하다 이런 뜻이에요. 예, 干. 우리 옛날에 做 배웠죠. 你做什么 뭘 해 할 때 그거를 우리 회화체로 쓸 때 你干什么 이렇게 물어보기도 해요. 你干什么 이렇게요. 汉语, 예, 이거는 우리 여러분 아시고요. 중국어, 예, 중국어를 우리 汉语 이렇게 표현했었죠. 다음에 电影, 电影은 영화예요. 영화. 그래서 영화를 보다 看电影 하면 되고요. 다음에 约会, 约会는 약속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 오늘 약속이 있어. 今天我有约会 이러면 되는 거예요. 约会 약속 혹은 데이트. 그다음에 图书馆, 예, 图书馆도 우리 옛날에 접했었죠. 图书馆 말 그대로 도서관이에요. 그래서 去图书馆学习 도서관에 가서 공부를 한다 이럴 때 도서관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단어는 첫 번째 干, 그다음에 汉语, 다음은 电影, 다음은 约会, 다음에 图书馆, 이렇게 단어 5개 배우겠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우리 오늘부터는 파트 3부터는 우리 앞에서 우리 뭐 형용사 수로문, 동사 수로문, 어법, 뭐 긍정, 부정, 일반 의문문, 정반 의문문, 그래서 우리 다 배웠는데요. 파트 3부터는 문장이 조금 더 길어져요. 예, 그래서 약간 뭐죠? 장식이 좀 들어가요. 예, 옛날에는 뼈대만 있었다면 이제 파트 3부터는 살을 조금 조금씩 붙어서 더 말을 완전하거나 혹은 말을 조금 더 아름답게 혹은 그 뜻을 좀 더 섬세하게 표현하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오늘부터는 조금 이제 기본 어법은 우리 앞에서 배운 게 와 비슷한데 거기에 이제 조금 더 여러 가지 뭐 부사나 시간 명사나 뭐 이런 걸 붙여서 말을 조금 더 완전하게 만들 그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첫째 우리 배울 게 시간 명사 배울 거예요. 시간을 나타내는 말. 예, 대부분 우리 알고 있지만요. 조금 더 우리 구체적으로 오늘 배워볼게요.
예, 115쪽 보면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 있죠. 첫 번째 보면 예, 오늘을 기준으로 하면 오늘이 여러분 다 아시죠? 今天 했었죠. 今天. 그래서 오늘 기준에서 과거를 보면 어제, 예, 昨天이 있고요. 昨天. 그다음에 어제 또 어제 하면 뭐죠? 그저께죠. 그저께는 뭐죠? 前天이에요. 前天. 예, 그다음에 오늘 기준에서 내일로 볼게요. 내일은 明天. 예, 그다음에 내일의 내일은 모레가 되겠죠. 모레는 后天. 예, 그다음에 매일, 매일 할 때는 每天 이렇게 되는 거예요. 每天. 다음에 하루 중에 아침, 점심, 저녁이 있죠. 아침은 보면 早上, 예, 早上 아침이에요. 오전은 뭐죠? 上午. 다음에 점심, 예, 정오는 中午 이렇게 되고요. 오후는 뭐죠? 下午. 예, 다음에 저녁은 晚上. 예, 다음에 요즘 할 때는 뭐죠? 最近 이렇게 되는 거예요. 最近. 예, 그래서 두 날을 기준으로 하는 오늘, 내일, 모레 하는 날을 기준으로 하는 시간명사하고 하루에 아침부터 점심, 저녁까지 하는 또 시간명사가 몇 개 있었어요. 아래 예문을 볼게요. 오늘, 내일 등 시간을 나타내는 말은 우리말처럼 주어 앞 혹은 뒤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다. 예, 그래서 보면 실제는 우리 옛날에 배울 때는 그죠? 我去中国 혹은 我去看电影 이걸 했었어요. 그죠? 나는 중국에 간다. 나는 영화 보러 간다. 뭐 이거였어요. 근데 오늘부터는 시간 명사 언제 간다. 이걸 하나 더 붙게 돼요. 그래서 언제라는 이 시간 명사는요. 주어 앞도 되고요. 주어 뒤도 돼요. 주어를 강조할 때는 시간 명사를 주어 뒤에 놓으면 되고요. 내가 시간을 강조하고 싶다 할 때는 시간 명사를 주어 앞에 놓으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를 들면 明天我去中国. 그러니까 나는 중국에 가기로 돼 있는데 내일 가기로 됐어요. 내일 가요. 그래서 내일을 강조하려고 明天我去中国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明天이라는 시간 명사가 주어 앞에 왔어요. 그다음에 두 번째 보세요. 我今天看电影. 예, 나를 기준으로 나는 오늘 뭐 하냐 이럴 때, 예, 이럴 때는 뭐죠? 주어 시간 명사가 今天이 我 뒤에 와요. 그래서 我今天看电影 그래서 뭐죠? 나는 오늘 영화를 본다. 이게 저 사람도 아니고 저 사람도 아닌 나, 예, 나를 강조할 때. 그래서 我今天看电影 이렇게요. 그다음에 또 시간을 나타내는 말 두 개 이상 쓰일 때는 큰 단위부터 쓴다. 이거는 한국어 용법하고 같아요. 한국어 용법도 그렇죠. 오늘 저녁 혹은 내일 아침. 내일도 시간 명사고 아침도 시간 명사죠. 근데 내일이 더 큰 그거지. 하루고 아침은 아침의 일부분, 내일의 아침 일부분이니까 아침은 내일의 일부분이잖아요. 작은 명사잖아요. 그래서 큰 명사부터 먼저 쓴다. 이게 그래서 오늘 저녁 또는 내일 아침 이렇게 중국어도 그렇게 표현한다. 이게요. 예, 그래서 보면 今天晚上有约会, 뭐죠? 오늘 저녁에 약속이 있다.
두 번째, 每天早上,每天早上, 每天 매일이었었죠. 早上은 아침에. 그래서 매일 아침. 예, 去图书馆. 그래서 매일 아침에 도서관에 갑니다. 이거였어요. 예, 그래서 지금까지는 우리 이거 오늘 전까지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항상 배울 때는 뭐 我去 뭐 银行 뭐 이렇게 표현했어요. 나는 은행에 간다. 이거였었는데 오늘부터는 시간 명사 하나 더 붙어요. 언제? 뭐 오늘 저녁에, 오늘 오후에, 내일 아침에, 내일 오후에 이런 시간 명사가 붙어요. 그래서 시간 명사는 주어 앞도 되고요. 주어 뒤에도 돼요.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는 오후에 은행에 갈 거다. 오후는 뭐였죠? 下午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는 오후를 강조하고 싶다 할 때는 下午를 주어 앞에 써주면 돼요. 下午我去银行 이렇게 하면 되고요. 나를 강조, 나는 오후에는 은행에 간다. 그럴 때는 我下午去银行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下午라는 단어는 시간 명사는 주어 앞 또는 주어 뒤에 위치한다. 이걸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돼요. 예. 그리고 또 뭐죠? 시간 명사 큰 거부터 먼저 쓴다 그랬죠. 예를 들어서 나는 내일 아침에 뭐 은행에 간다. 그럴 때는 내일은 明天이었어요. 그 다음에 아침 뭐죠? 早上. 예. 그래서 明天早上이에요. 早上明天이 아니고 明天早上. 그래서 我明天早上去银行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내일 아침에 은행에 간다. 혹은 나는 내일 오후에 간다. 我明天下午去银行. 예, 이렇게 표현하는. 그래서 시간 명사의 위치를 오늘 우리 배운 거예요. 주어 앞 또는 주어 바로 뒤 시간 명사가 위치한다. 예, 이거 여러분 기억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 시간 명사 몇 개 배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는 시간 명사 이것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今天, 내일, 明天, 모레, 后天. 예. 그 다음에 매일은 每天. 그 다음에 어제는 昨天, 그저께는 前天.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루를 아침부터 할 때 아침은 早上, 그 다음에 점심은 中午, 그 다음에 오후는 晚上 이거 있고요. 그 다음에 오전은 上午예요. 上午. 오후는 下午. 예, 이렇게 표현이 돼요. 그래서 上午,下午 이렇게요. 그래서 나는 매일 오후에 뭐 도서관에 간다. 그러면 我每天下午去银行 아니 去图书馆 예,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어법 오늘 우리 시간을 나타내는 말 시간 명사 배웠어요. 시간 명사. 예. 한 페이지 넘기겠습니다. 116쪽 볼게요. 예, 116쪽에 여기도 맨 아래 단어 먼저 볼게요.
여기 보면 为什么라는 단어가 있어요. 为什么? 예, 이거는 왜 혹은 어째서. 그래서 이거는 뭐죠? 원인이나 목적을 물을 때 쓰는 거예요. 예, 원인이나 목적. 예, 그래서 为什么? 왜 혹은 어째서. 두 번째 钱. 예, 钱은 우리 다 알아요. 돈이죠. 돈. 钱.喜欢.喜欢도 우리 앞에서 배웠었죠. 喜欢은 좋아하다는 뜻이 됐죠. 그래서 나는 무엇을 좋아합니다. 그럴 때는 일단 뭐다 그랬죠? 我喜欢. 예, 그 다음에 뒤에 좋아하는 내용. 예를 들어서 나는 요리하는 거 좋아합니다. 做菜잖아요. 그러면 나는 요리하는 거 좋아해요. 我喜欢做菜. 이렇게요. 예, 그 다음에 怎么. 怎么는 어떻게 방식을 물을 때 쓰는 거예요. 怎么. 그 다음에 话. 话는 말이에요. 말. 그래서 말을 하다 说话. 话 하면 되고요. 酒. 酒는 술이 되죠. 예, 그래서 술을 마시다 喝酒 이렇게 표현했었죠. 喝酒. 그 다음에 对. 예, 对는 맞다 혹은 옳다 이렇게 되죠. 예, 그래서 오늘이 화요일인가요? 그러면 예, 맞아요. 그럴 때는 对 하면 되죠. 对, 맞다. 예, 그래서 오늘 단어는 为什么 하나 배웠고요. 为什么 무엇 때문에? 왜? 어째서? 그 다음에 钱 돈이었고요. 喜欢喜欢 좋아하다. 그 다음에 怎么 이거는 어떻게. 话 예, 话는 명사예요. 말, 얘기, 말씀. 그 다음에 酒 술이에요. 그 다음에 对 对는 맞다 혹은 옳다 이거였어요. 그러면 우리 어법 한번 볼게요. 1번 볼게요. 여기 보면 왜, 为什么 나왔죠. 그래서 为什么는 왜 또는 어째서라는 뜻으로 주로 주어 뒤에서 쓰이거나 단독으로 쓰여요. 예, 그래서 왜? 그럴 때는 为什么 이렇게 물으면 되는 거예요. 예, 为什么? 예, 그래서 의문사이기 때문에 이거 为什么 자체도 의문사이기 때문에 뒤에 말을 안 써요. 말을 쓰지 않는다. 의문사는 뒤에 마가 안 온다 그래야 됐죠. 예, 의문사가 들어오는 말은, 예, 들어가 있는 말은 뒤에 말을 쓰지 않는다. 이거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为什么? 예, 이것도 의문사이기 때문에 뒤에 말을 쓰지 않는다. 예. 예문 볼게요. 他爸爸为什么去中国?他爸爸为什么去中国? 예, 걔 아빠는 왜 중국에 가죠? 이런 말이 되죠. 다음에 妈妈为什么给你钱? 예, 엄마가 어째서 너에게 돈을 주지? 엄마가 왜 너에게 돈을 주니? 이런 말이 되고요. 다음에 老师为什么不喜欢我? 선생님은 왜서 나를 좋아하지 않지? 이런 말이 되죠. 为什么不喜欢我? 왜 나를 좋아하지 않느냐? 다음에 你怎么不听妈妈的话? 너는 어째서 엄마 말을 안 듣니? 예, 어째서.
그다음에 你怎么不喝酒? 예, 너는 어째서 술을 안 먹니? 예, 이거예요. 그래서 为什么不를 怎么不로 대신해도 돼요. 예, 그래서 좀 전에 했던 예, 老师为什么不喜欢我? 이것을 老师怎么不喜欢我? 예, 이것도 돼요. 예, 그래서 为什么不 이것을 怎么不로 대신해도 된다. 예, 바꿔 쓸 수 있어요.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为什么 배웠고요. 그래서 为什么는 어째서, 왜 이런 뜻이에요. 왜 또는 어째서. 그다음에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 시간을 나타내는 말 또 있어요. 여기 보면 올해를 기준으로 할게요. 올해는 뭐죠? 今年이에요. 今年. 예, 이거는 1년 단위가 되죠. 今年. 그 다음에 작년, 1년 전, 작년 할 때 뭐죠? 去年이에요. 去年. 그 다음에 재작년, 재작년은 前年. 네, 前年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늘 기준으로 미래를 볼게요. 내일, 내년은 明年이에요. 明年. 그 다음에 내후년, 后年 이렇게 되는 거예요. 后年. 그 다음에 이것도 같죠. 우리 좀 전에 할 때는 매일 배웠죠. 매일. 근데 오늘 이것도 뭐죠? 해를 기준으로 할 때는 매년 혹은 해마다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해마다 혹은 매년 이거는 뭐죠? 每年. 네, 每年 그러면 해마다, 每天 그러면 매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한번 제가 읽을 때는 여러분 다 한번 같이 읽어보세요. 이거 시간 명사요. 재작년부터요. 前年,前年,去年,去年,今年,今年,明年,明年,后年,后年,每年,每年. 예, 이거였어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시간 명사 두 번째 배웠고요. 为什么 왜, 어째서라는 의문사 배웠어요. 의문사요. 계속해서 우리 이쪽 페이지 볼게요. 117쪽 보겠습니다. 117페이지에 보면 여기도 왼 아래 단어가 있어요. 왼 아래 단어 먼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면 什么时候가 있어요. 什么时候 이거는 언제. 이게 되면 시간을 묻는 거죠. 너 언제 퇴근해? 혹은 너 언제 귀국해? 예, 너 언제 결혼해? 뭐 이럴 때 언제 할 때는 항상 什么时候 하면 돼요. 什么时候. 그다음에 回国, 回国 귀국하다. 귀국하다. 回国. 원래 있던 곳으로 되돌아갈 땐 다 回를 쓰죠. 그래서 집으로 가다 回家 이렇게 됐었죠. 回家 또는 내가 외국에 갔다가 내 고향으로 내 나라로 돌아올 때 뭐죠? 귀국한다 그러죠. 그래서 回国예요. 回国.
다음에 저녁밥. 우리 밥은 饭이었었죠. 근데 저녁은 뭐죠? 晚上이 있었죠. 晚上. 그래서 晚上饭이 아니고 上을 빼고죠. 晚饭 하면 돼요. 晚饭. 그럼 같은 이치로 아침은 早上이었었죠. 早上. 이것도 上을 빼고 그죠? 早饭 하면 아침밥이 돼요. 早饭. 점심은 뭐죠? 中午 좀 전에 배웠죠. 中午는 점심이었죠. 그래서 中午饭 또는 午饭 이렇게 말하면 돼요. 中午饭 또는 午饭. 다음에 晚饭 이렇게 되죠. 그래서 早饭,午饭,晚饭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晚饭. 다음에 아래요. 起床이 있어요. 起床 이거는 기상하다, 일어나다 할 때 쓰는 거예요. 起床 일어나다. 다음에 예, 回家가 나오죠. 回家는 귀가하다, 집으로 돌아가다 이게 썼죠. 回家. 예, 그래서 我回家了 그럼 나 집에 왔어요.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回家. 예, 그래서 오늘 또 단어 什么时候라는 단어 배웠어요. 什么时候 언제? 什么时候. 또 하나는 뭐죠? 回国 예, 귀국하다. 다음에 晚饭 예, 저녁. 예, 早饭 그러면 아침밥, 中午饭 그러면 점심밥. 예, 晚饭 그러면 저녁 식사, 저녁밥. 다음에 起床이 있어서요. 起床은 일어나는 거예요. 일어나다. 그래서 깨울 때 起床起床 그래요. 일어나 일어날 때 起床. 다음에 回家, 예, 回家는 귀가하다, 집으로 돌아가다. 예, 回家. 그러면 하나 더 볼게요. 여기 위에 보면 언제라는 어법에 대한 설명이에요. 언제, 什么时候. 예, 什么时候는 우리말 언제에 해당하는 의문대명사예요. 의문대명사로 시간을 물어볼 때 사용한다. 그래서 시간을 알고 싶을 때, 너 언제 뭐뭐 해? 그런 그 시간을 알고 싶을 때 什么时候 이렇게 물어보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clears throat> 단독으로 쓰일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 친구가 무슨 얘기할 때 언제? 예, 무슨 뭐 어디에 무슨 일 났다 그럴 때 언제? 이렇게 물어볼 때겠죠. 그럴 때 뭐죠? 什么时候? 예, 그러면 되는 거예요. 什么时候? 예, 그래서 이거는 주로 주어 뒤에 위치한다. 예, 주어 뒤에 위치한다. 예, 요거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你什么时候 뭐뭐뭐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죠. 그래서 너는 언제 뭐뭐 하니? 그래서 你什么时候去中国? 너 언제 중국 가니? 이렇게요. 예, 이게 예문이 몇 개 있어요. 보면 주어, 그다음에 什么时候, 그다음에 동사 이렇게 이용하죠. 그래서 보면 1번 첫 번째 예문이 你什么时候吃晚饭? 너는 언제 저녁 식사를 하니? 두 번째요. 爷爷什么时候起床? 예, 할아버지는 언제 기상하죠? 예, 이런 말이 되고요. 할아버지는 언제 일어나시나요? 세 번째요. 哥哥什么时候回家? 예, 哥哥什么时候回家? 예, 형은 언제 집에 돌아와요? 예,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항상 什么时候는 언제라는 뜻이에요. 언제. 예.
다음에 아래 육하원칙이라고 있죠. 예, 여기 보면 누가, 谁, 예, 우리 배웠고요. 언제, 什么时候. 다음에 어디서, 어디서가 뭐죠? 哪儿, 哪儿이 아니고 어디에서 장소를 묻잖아요. 그러니까 어디서 하니까 在哪儿, 예, 在哪儿 혹은 在哪里 이리 되고요. 그 다음에 무엇을, 什么, 무엇. 그 다음에 어떻게, 怎么, 怎么는 어떻게 했었죠. 怎么. 그 다음에 왜, 为什么. 예, 우리 이걸 다 배웠어요. 为什么. 예, 그래서 谁,什么时候,在哪儿,什么,怎么,为什么 이렇게요. 예. 그래서 오늘은 우리 제11과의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 우리 몇 개 배웠어요. 하루를 나타내는 말, 예, 하루를 기준으로 하는 오늘, 내일, 모레, 예, 어제, 예, 이걸 배웠고요. 또는 뭐죠? 하루를 세 번 해서 아침, 점심, 저녁, 오전, 오후, 예, 이 명사 시간 나타내는 명사 배웠고요. 또 한 해를 기준으로 하는 배웠죠. 올해, 내년, 명년, 내후년, 예, 그 다음에 뭐죠? 작년, 재작년, 예, 이거 배웠고요. 그 다음에 뭐죠? 왜, 어째서, 예, 이 원인이나 목적을 원인과 이유를 물을 때 为什么 이거 배웠고요. 또 하나 우리 시간 명사 하나 배웠어요. 什么时候 언제라는 시간 명사 우리 배웠어요. 什么时候. 예. 예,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이 네 개 시간 나타내는 명사, 그 다음에 为什么,什么时候, 예, 이거를 여기까지 배웠고요. 오늘 시간상 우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간 남을 때 여러분 개인별로 오늘 배운 시간 명사 꼭 기억하셔야 돼요. 기억하셔야 내가 앞으로 말할 때 내일 모레 우리 뭐뭐 하자, 혹은 내일 오전에 우리 뭐뭐 하자, 내일 오후에 뭐뭐 하자, 바로바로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럼 오늘 수업 우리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우리 퀴즈를 하나 내드릴게요. 퀴즈요. 방금 우리 처음에 为什么 배웠어요. 为什么 왜, 어째서라는 의문사인데요. OX 퀴즈예요. 예, 为什么는 왜, 어째서라는 의문사이기에 뒤에 마가 오지 않는다. 이 말이 맞으면 O, 틀리면 X를 표하면 돼요. 예, 为什么는 의문사이기 때문에 뒤에 맨 끝에 이거 말을 쓰지 않는다. 예, 이 말이 맞으면 O, 틀리면 X를 표하시면 돼요. 예, 여러분. 그러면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再见.